한가발이 그 검찰개혁을 되돌리려고 지금 그 문장에서 뭐뭐뭐 등등 하는 거를 가지고 뒤집으려고 지금 했죠. 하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민주당하고 짠 거예요, 이거. 틀림없어요. 똥파리들하고 똥파리들이 다 찬성했죠, 검찰개혁에. 그것은 등이라는 거를 일부러 집어넣으면서 우리가 찬성할 테니까 등이라는 거를 넣어줄게. 네가 그때 가서 바꿔라고 한 거예요. 그 말이 오고 간 거예요. 이 민주당 똥파리들 청소 못하면 여러분들 민주당 뽑아주지 마세요. 절대 절대 이 똥파리들은 안 돼요. 다음에는. 이낙연, 이광재, 또 설훈, 양정철, 윤영찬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이름 다 알고 있죠. 한가발이 지가 원하는 대로 될까를 제가 볼 거예요. 그 가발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우리 입장이 아니고. 지 뜻대로 될 거예요. 이 정부는 오래 못 가요. 절대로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이미 끝난 거를 또 뒤집는 거예요, 지금. 여자들 둘이 나왔는데 이 여자들은 누구지? 지네 처조카 뭐요, 처형 뭐 이런 여자들인가? 정말 나쁜 놈이에요, 이놈. 아주 질이 아주 지저분하고 저질이에요, 저질. 이런 놈을 법무부 장관을 만들어 놓고 대통령 뽑아놓고 적어도 제 비디오를 보고선도 이 돼지를 찍은 사람들은 당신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홍수에. 저런 인간을 뽑아놔가지고. 아마 소원을 이루기 힘들 거예요. 한가발이. 이 정권은 절대로 오래 가면 안 되고 가서도 안 되고 갈 수도 없어요. 제가 그랬죠. 이거 나라 털어먹을 작전을 다 짜고 들어올 거라고. 보세요. 지금 처음부터 5개월 동안 5개월인가? 3개월, 4개월 동안 한 일이 3개월 동안 한 일이 전부 다 그런 일만 했어요. 관저 옮긴다 뭐 한다 하면서 돈을 몇 천억씩 퍼붓고 있어요. 지금 하루에. 그거 다 굽고 물이 돈이 줄줄줄줄줄줄 새는 거예요. 지금. 옮기는 거예요. 돈을 그냥. 여기서 옮기고 공무원들 봉급 깎아가지고 거기 채워놓고 부자들 감세해주고 민방위복 바꾸고 거기 또 어떤 장사꾼이 들어오겠죠. 그럼 짬짬이로 나누어 먹고 지금 다 그것만 하고 있어요. 정말 중요한 일은 단 한 개도 손을 안 댔어요. 오히려 다 나쁘게 만들고 있어요. 일본한테 8.15 해방 광복절날 같이 잘 지내자 소리만 하고 자빠졌고 지금 눈 가리고 아웅 하려고 지금 한가발 이 깡패놈이 지금 수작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이미 끝난 거를, 이왕 끝난 걸 또다시 사기 눈속임으로 등이라는 그거를 노려서 했는데 일부러 한 거예요. 왜냐하면 민주당 그때도 논란이 있었대요. 그 말을 할 때 등을 넣지 말자는 사람도 있었고 그랬는데 일부러 누군가가 넣은 거예요. 일부러. 한가발하고 짠 거예요. 다 윤돼지하고 다 짰어요. 우리가 이걸 넣을 테니까 니네들이 나중에 적당히 다시 바꾸면 돼. 이런 식으로. 완전히 국민들을 등신 바보 병신 천치로 하는 거예요. 지금 하는 짓들이. 그리고 국민들을 위해서 비대위를 뭐를 쇄신하고 국민들을 위한 쇄신을 위해서 비대위를 지랄 염병 진짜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들을 위한 거겠지. 뭐 언제부터 네가 국민들을 그렇게 위했어? 그 노래 진짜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것들은 다 지랄하고 자빠졌네요. 가발도 그렇고 돼지도 그렇고 콜걸도 그렇고 사기꾼들이 그냥 나라를 점령을 했어요. 점령군이에요. 점령군. 나라를 국민들을 자기의 노획물로 생각을 해요. 나라의 국고를 자기의 노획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 털어먹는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최악이에요. 분명히 저는 말씀드렸어요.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 다 합친 놈이 이놈이라고 저는 분명히 말했어요. 그런데도 간철수 외치면서 저거 뽑아준, 돼지 뽑아준 인간들이나 다 똑같은 것들이에요. 그리고 유튜버들도 청소 좀 해야 돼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내각제를 추진하는 그런 자들을 빨아주는 유튜버들이 있어요. 그리고 변희재 씨도 여러분들이 지금 윤석열 콜걸 쫓아내는데 윤돼지 쫓아내는데 지금 같이 힘을 합치지만 이 사람도 절대로 우리가 깊이 믿으면 안 되는 사람이죠. 과거 행적이 있으니까. 저는 다 모르지만 100% 믿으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도. 지금은 왜냐하면 주옥순에 대해서 주옥순 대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당신도 그쪽 편이구나. 저는 주옥순 같은 그런 쓰레기는 대표 그런 친일 매국노 하수도 오염수가 무슨 대표야, 대표는. 간신처럼 생겨가지고. 그리고 지금은 막 축하하고 자기네 뜻을 이뤘다고 막 좋아해요. 이 사기꾼들이 몰려가지고 좋아하는데 그거 유지가 잘 안 돼요. 잘 안 되고 결국은 엄청난 역풍이 불게 돼요. 역풍 불고 결국은 아마 그 계획을 포기해야 될 거예요. 공격 엄청 들어가요. 어디 국민을 개돼지로 알아도 그렇지 어느 정도껏 있지 아주 그냥 어떻게 하는 일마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 노래 들어보셨어요? 외화 빼돌리기 위해서 신고제도 다 없애버리고 완전히 불법 정부예요. 불법 정권. 이거는 대통령이라고 인정해주면 안 돼요. 트럼프처럼 완전히 그냥 이것들은 그 뭐라 그러지? 나라를 배신한 것들. 이것들은 매국노들이에요. 진짜. 제가 그랬잖아요. 윤대진은 일본의 똥개라고. 일본의 간자라고. 왜? 일본의 간자들과 붙어서 헤쳐먹는 것들이에요. 낙지도 그렇고 돼지도 그렇고 가발도 그렇고 다 매국노들이에요. 그리고 누구지? 그 홍석현도 개쓰레기예요. 범죄자들이에요, 다. 김한길 다 같은 편이에요. 한 번 더 볼게요. 이 자들이 국민들을 너무 만만하게 봤어요. 너무 너무 만만하게 보고 너무 우습게 봤어요. 그러니까 콜걸이 자기가 평생 그렇게 더럽게 살아오고 그렇게 범죄자로 살아왔어도 대통령이 되는 걸 보고 대담하게 막 휘두르고 다닌 거예요. 처음에. 그러다가 이제 서서히 된 맛을 한번 볼 거예요. 이것들은 얼마 못 가요. 절대 멀리 갈 수가 없어요. 답은 다 나와 있어요.
트럼프도 시간이 걸렸지만 보세요. 결국은 다 드러나는 거예요. 문제는 트럼프도 그런데요. 지금 빨리 다음 대통령 후보로 나오겠다고 선언을 하라 그런데요. 그러면 법에 처벌을 받질 않는데요. 그건 개 같은 법이에요. 나라를 배신한 매국노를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돼지 나오는 거 보세요. 돼지. 실패로 끝나야 되는데. 안 돼요. 예. 안 되는 건지 알면서도 계속 이리 찔러보고 저리 찔러보고 국민들을 아주 약을 바짝바짝 올릴 거예요. 이 한가발리에 생긴 걸 보면 질이 윤돼지보다 더 나쁜 놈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더 나빠요. 윤돼지는 그냥 깡패같이 양아치 이런 그런 것까지는 있는데 이 한가발 얘는 질이 뭐라고 설명을 할까? 교활해요. 너무 교활하고 사람을 약을 살살 올리는 이런 인간은 미움 딱 받게 생긴 얼굴이에요. 상판떼기가. 저는 솔직히 말하면 윤돼지보다 한가발이 더 싫어요. 솔직히 말하면. 여럿이 짜고 한 거 맞아요. 짜고 한 거라고 나왔어요. 지금. 여러 사람이 모여서 서로서로 이거 이렇게 등이라는 걸 넣을 테니까 네가 나중에 해라 했다 그랬죠. 제가. 분명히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말 단어 한마디를 보고 지금 밀어붙이려고 이 교활한 놈이 지금 아주 지랄하고 자빠진 거예요. 이것도. 그런데 윤돼지가 통제를 하려고 들 거예요. 윤돼지가 밀어붙이려고. 막 시행을 하기 위해서 그걸 막 밀어붙이는데 잘 안 돼요.
그리고 다른 어떤 인간들이 또 도와줘요. 그거를. 그리고 안 되는 건지 알면서도 막 해요. 근데 실패로 돌아가요. 결국은. 너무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어야 되는 일이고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지금 지 뜻대로 막 될 줄 알고 까불고 깝치는데 안 돼요. 힘들어요. 안 돼요. 예, 공격만 더럽게 당할 거예요. 국민들을 뭘로 보는 거야 이것들이 진짜. 근데 민주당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아무것도. 난 무상호 나와가지고 뭐라고 웅얼웅얼웅얼 떠들어대는데 꼴보기 싫어 죽는 줄 알았어요. 아, 빨리 꺼져라 너도 꼴보기 싫으니까 이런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거 있죠. 왜 이렇게 비기 싫은 짓만 하는지. 지금 민주당 똥파리들 다 똑같아요. 박홍근 하는 짓도 못마땅하고 지금 싸움을 안 걸고 있잖아요. 싸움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말로만 주댕이로만 떠들어대고 있어요. 빨리 이재명 의원이 들어와야 돼요. 이재명 의원 들어오고 박찬대 의원 들어오고 일할 사람들 서영교, 장경태, 최강욱 이런 의원들이 쫙 이렇게 밀고 나가야 돼요. 국민들을 뒤로 하고 국민들은 그 뒤에서 이 사람들을 밀어줘야 돼요. 철저하게. 키퍼 한번 보고 마칠게요. 너무 얄미운 상이에요. 이 인간은. 그냥 총체적으로 다 꼴보기 싫어요. 아유, 윤대지나 콜걸이나 가발이나 장모나 다 사기꾼들, 범법자들, 다 범죄자들이에요. 다. 어쩌면 우리나라의 경찰, 검찰, 사법부 다 이렇게 썩어 있으니 아유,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돼지가 이렇게 도와준단 말이에요. 항상. 돼지가 뒤에 딱 버티고 절대로 이놈을 내치질 않죠.
죄다 사람들이 나왔어. 질문을 하고서 읽어봐야 되겠다. 이 인간이 법을 할 수 있을까? 통과시킬 수 있을까? 이건 그냥 나온 카드인데.